대표 문제 6번 문제입니다. 우리가 어저께 풀어봤었던, 토요일 기름에서 풀어봤었던 인플레이션에 대한 것을 다시 한번 물어보는 그런 유형의 문제죠. 경찰직에서 출제가 된 문제라고 생각을 해주시는 게 아니죠. 경찰직에서 출제가 된 문제고요. 자, 문제에서 인플레이션의 두 가지 유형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수요 견인과 비용 인상. 수요 견인은 총수요가 증가해서 발생하는 인플레이션. 그래서 총수요 곡선이 우측으로 이동해서 호경기를 동반한 물가 상승이 나타나죠. 이럴 때에는요, 통화 정책을 써줘야 되는데요. 재정 정책도 써주고요. 재정 정책은 일단 흑자. 흑자라는 건 그만큼 정부가 돈을 안 쓰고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긴축 정책을 의미하게 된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니은도요. 현재 긴축 정책, 긴축 통화 정책이 된다라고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지금 생산비의 증가로 인해서 발생하는 인플레이션은 비용 인상 인플레이션이죠. AS 곡선이 좌측으로 이동해서 발생하게 되는 인플레이션이고요. 이런 경우에는 생산 비용이 더 이상 올라가지 않도록 임금을 인상해주는, 인상을 억제해주는 정책이라든지, 그다음 부동산의 가격 상승에 대한 가격 상승을 억제해주는 정책을 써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임금의 인상을 억제하는 정책, 임금 인상이 억제되는 정책이라고 내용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임금 인상 정책은 잘못된 표현이라고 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1번은 좌측 이동이 아니라 우측 이동으로 바꿔주셔야 되고요. 자, 2번은 긴축이 맞으니까 정답은 2번이고요. 3번은 우측이 아니라 좌측으로 바꿔주셔야 되죠. 4번은 임금을 인상시키는 정책이 아니라 오히려 임금 인상을 억제하는 정책이라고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 6번에 대한 해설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주말 보내세요.